보신 것처럼 폭염이 최고조에 이른 오늘, 이제 해가 지고 저녁도 됐지만 뜨거운 기온은 아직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낮보다는 더위가 한풀 꺾인 만큼 지금 이 시각 야외로 나선 분들도 많은데요. 수성못에 나가 있는 취재 기자 연결합니다. 안상혁 기자, 그곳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수성못에 나와 있습니다. 저녁이 됐지만 기온이 삼십 도에 육박합니다. 하지만 선선한 바람이 불고 그나마 낮보다도 기온이 떨어지면서 이제서야 많은 시민들이 밖으로 나왔는데요. 오늘 하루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이 삼십오 도 안팎으로 치솟아 한여름 날씨를 보였습니다. 낮 동안에는 그늘에 있어도 더위를 참기 힘들었다는 게 시민들의 이야기입니다. 시민 한 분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낮 얼마나 더웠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낮에 너무 더워서 양산 없이는 나오기 힘들었는데 저녁이 되니까 바람도 선선히 불어서 수성못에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부터는 구름이 끼면서 낮 기온이 크게는 오 도가량 내려가는 곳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모레까지는 삼십 도 이상의 낮더위가 이어져 덥겠고 주말부터 기온이 내려가 평년 수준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내일 저녁쯤에는 폭염특보가 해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성못에서 티비씨 안상혁입니다.